안녕하세요. 10년의 셰프 경력과 20년의 경력의 이민 법무사님과 10년의 유학 행정 업무를 하셨던 실장님들의 집합체 No.1 호주 요리 유학 and 이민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일입니다. 오늘은 시드니 컨벤션 센터에서 파인 푸드라는 최대 규모의 음식 행사가 열리는 날입니다. 각종 경연대회 및 음식 제품 소개, 그리고 주방에 관련된 기구 등 다양한 산업 종사자들이 모이는 엑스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 전 이지덕이라는 회사의 제의를 받고 제가 푸드쇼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제가 왜 섭외되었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시드니에서 요리를 10년을 한 건 맞지만 기업 스폰의 요리쇼까지 나 아직 살아있네. 자, 오늘 파인 푸드 행사에 저희 셰프크루 학생들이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경규야.
제가 모집했고요. 저와 비슷하게 하나같이 다 관종들입니다. 네, 특히 왼쪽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경규요. 네. 경규는 시드니 QTHC 요리대학교 졸업을 일주일 남겨두고 있는데 UTS라는 공과대학에 회계 전공을 하다가 때려치고 요리를 합니다. 네, 학교 다닐 때부터 엄청 유명한 곳에 일하고 지금은 시간당 3만원씩 받고 일해요. 많죠? 아마 졸업하면 연봉은 한 5천에서 5,500만원 정도 받을 거예요.
경규부터 각자 소개 좀 해주세요.
그 중간에 있는 상윤이라고 저희 워킹홀리데이 1기 학생입니다. 네, 르꼬르동을 나오고 미국 미쉐린, 호주 투햇, 헤드 셰프까지 지낸 근육덩어리죠. 다음에 같이 일을 하게 되실 경우 개기지 마세요. 네, 아셨죠? 네. 참고로 작년 크리스마스에 영주권이 나왔습니다. 네네. 저희 회사 입사 예정이십니다. 자, 제일 오른쪽 지금 21살 김영우 셰프크루 막내인데요. 부산에서 왔고 저희 지금 막 에볼루션이라는 요리대학교에 입학을 해서 재학 중입니다.
오늘 어떤 요리?
어제 잠을 잘 못 잤대요. 대본까지 만들어서 새벽 4시까지 연습했다고 합니다. 네, 부질없는 걸 한 것 같아요. 아무튼 정성에는 박수! 제가 시드니에서 행사를 진행도 해보고 호주 사람들에게 요리도 2년 가까이 가르쳐 봤지만 이런 행사는 짬밥이 있어야 됩니다. 네, 순간순간 말도 막힐 거고 뭐 개그감 뭐 이런 게 없으면 불가능해요. 네, 세 명이서 10분씩 진행을 해본다고 하는데 한 2분씩 하면 잘한 거라고 박수 쳐줄게요. 네, 뭐 지금은 뭐 다 걱정 없이 자신만만한 것 같은데 밑에 층에 아까 전에 이제 요리 대회를 하고 있었어요. 네, 시드니에 있는 요리대학교 유학생들도 많이 보이고 제가 알고 있는 심사위원도 많았습니다. 자, 2층이 이제 여기가 저희가 진행하게 될, 이제 행사를 진행하게 될 곳인데, 제가 없는 한국 제품을 팔고 있습니다. 네, 한번 카메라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 한번 클로즈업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김치 클럽입니다. 네, 한국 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Do you know 김치? 여기서 따온 것 같아요. 김치 클럽. 네, 상당히 생소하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무대를 준비합니다. 네, 이때부터였어요. 애들이 긴장을 너무해. <laughs> 당연히 긴장할 만하죠. 처음이었는데. 네, 제가 이상한 짓을 하면서 긴장을 풀어줬습니다. 아, 이 관종기 어디가 어떡하지? 맞죠? 자, 마이크를 잡고 우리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네, 첫 순서는 경규부터예요. 자, 여기서부터 저희가 다 같이 모여가지고 구호 있잖아요. 구호 한번 하고 합시다. 자, 모여보세요. 네, 모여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구호 알지? 얘들아? 자, 하나, 둘, 셋. 하면 뭐라고? 다시. 자, 하나, 둘, 셋. 셰프, 크루. 아, 좋아요. 자, 그냥 빨리 돌렸습니다. 네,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네. 제가 우려했던 대로, 예, 경규는 2분이고요. 네, 상윤이 2분, 영우 3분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도합 거의 한 7분, 8분을 진행을 했는데, 중간에는 이제 너무 빨라서 안 보이시겠지만, 마이크를 넘기면서 저한테 이제 도와주세요. 못하겠어요. 네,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와, 근데 다시 생각해도 어이없고 웃겨요. 대본도 그렇게 준비했는데. 근데 원래 처음 무대에 서는 게 어려운 일입니다. 세 명 다 이제 저희가 이제 관종기가 많지만 실제로 한꺼번에 많은 관심을 받게 되면 뭐 평소 말이나 요리 실력이나 그 뭐 개그들이 안 나와요. 네. 세 명 다 무대나 TV에 나오는 뭐 그런 꿈을 가진 요리사로서 좋은 경험이 됐길 바랍니다. 또한 TV에 나오는 많은 스타 셰프님들 굉장히 존경하고요. 진심으로 부럽고요. 정말로 제가 원래 꿈꾸던 요리사의 삶을 살고 계셔서 부럽습니다. 많이요. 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저를 이제 요리 유학원 대표가 아닌 셰프로서 불러주시면 일 다 제쳐두고 가겠습니다. 소원이에요. 불러주세요. 출연료 제가 드릴게요. 자, 오늘 수고해주신 권상윤, 박경규, 김영우 셰프크루 후배님께 대단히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 더 많은 여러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요리사라는 꿈에 다양한 의미를 더하는 호주 요리 전문 유학원 셰프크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멘트 좋네요.
앞으로도 셰프크루 영상 많이 봐주시고 호주 요리 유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연락 주십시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유학 자체는 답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요리 유학은 여러 가지 요리사의 정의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는다는 것에 큰 의의가 있습니다. 네, 말이 어렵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저도 유학을 거쳐서 요리 거의 한 10년의 경력을 쌓고 지금 셰프크루라는 호주 요리 전문 유학원을 운영하면서 저 자신도 요리사라는 정의를 더욱 넓히고 있어요. 네, 지금도 직접 보고 있고 저희 학생이 약 500여 명이 되는데 그 학생들을 통해서 또 배우고 있습니다. 곧 2019년도 무슨 말을 하는 거죠? 네. 9월 21일, 22일 서울, 28일 부산, 호주 유일 호주 요리 유학만을 전문으로 하는 셰프크루에서 세 번째 호주 요리대학교 입학 설명회와 호주 요리 유학 세미나 및 이민 설명회를 갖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신청 부탁드리는 거예요. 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자, 셰프크루에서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체력 관리하시고 열정 관리하십시오. 이제 거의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 영상은 음악과 함께 마지막 고군분투하고 있는 세 명의 셰프님들을 보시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